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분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알기 쉬운 재료와 열처리 Q&A 대화구 중흥 박사님 2005년 대화출판 일본 자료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번엔 부싱 아시죠? 부싱의 담금질 변형 방지란 제목인데요. 질문이요. 아주 얇은 박육에 0.3에서 0.5mm 엄청 얇죠? 얇은 부시의 내마모성을 높이기 위해서 경화기 만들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재질은 SCM435. SCM 자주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재질이죠. SCM 해가지고 435 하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건 스틸이고요. 강, 그다음에 C는 탄소가 아니고 크롬, 몰리브덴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기본 탄소강에다가 합금원소 크롬 몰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얘는 합금원소 코드니까 얘는 무시하시고 코드 4번이 크롬 몇 프로, 모리 몇 프로 그런 얘기잖아요. 보통 1크롬 정도 들어가 있고 0.2모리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1크롬 0.2모리 정도. 35는 뭡니까? 탄소량이죠. C% 몇 프로입니까? 35%가 아니고 얘는 무조건 나누기 100, 0.35 맞아요? 0.35% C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고요. 435 이거 합금강으로 아주 많이 쓰이는 아주 우선 재료인 것 재질입니다. 담금질 변형이 일어나서는 곤란하여 어떻게든 담금질 변형이 발생하지 않게 경화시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좋은 방법이 있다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너무 얇기 때문에 변형이 되면 이게 자꾸 이제 변형이 자꾸 일어날 수 있잖아요. 변형된 건 무변형으로 좀 부탁드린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답변을 보시면 아시는 바와 같이 열처리는 오스테나이트 처리와 페라이트 처리. 그러니까 오스테나이트까지 올려서 약 900도 정도로 올려서 담금질 뜨임하는 거하고 A1 변태점 밑에서 하는 페라이트 처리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오스테나이트 처리는 A1 변태점 약 730도, 일본 쪽에는 이렇게 하는데 국내 자료는 723이죠. 그래서 나라별로 조금씩 온도가 틀립니다. 이상으로 가열하여 강을 오스테나이트 상태로 만들고 나서 급냉 처리하는 방법이고, 이것은 담금질, 침탄, 고주파 담금질 등이 대표적인 처리입니다. 이게 오스테나이트 처리라고 부르고요. 단 이 방법은 급냉에 의한 열변형이나 마르텐사이트 변태에 의한 변태 변형이 발생되어 무변형 처리라고는 할 수 없다. 변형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 이제 질문한 분은 변형 없이 좀 부탁한다 그랬잖아요. 이에 반해서 페라이트 처리는요, A1 변태점 이하의 페라이트 상태에서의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열변형이나 변태 변형이 없습니다. 이에 대표적인 것이 질화입니다. 질화. 질소를 이제 표면에 주입시키는 거죠. 침탄은 탄소고 질소는 질소, 질화는 질소. 질화 처리는 보통 A1 변태 밑이니까요. 페라이트 폐폴 상태잖아요. 510에서 570도이고 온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열도 좀 적게 받고요. 처리 후에 담금질을 하지 않아도 그대로 담금질 안 합니다. 그냥 보통 질화만 하기 때문에, 800에서 1000 H 비커스로 이렇게 하고 무변형 경화 처리 부분은 아주 우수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됐네요. 이 질문의 제품은 이러한 질화 처리로 경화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재료는요, SCM435이기 때문에 질화에 필요한 크롬 모리가 들어가 있는 것도, 보통 질화강으로 알크모라 해가지고 알크모, 질화강은 알크모, 알루미늄, 크롬 모리가 들어있으면 이렇게 세 가지가 다 있든지 뭐 두 개씩 있든지 이렇게요. 들어가 있으면 다 있어서 더 좋겠죠. 그러면 질화가 잘 된다 이런 얘기인데, 결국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L 알루미늄 들었으면 AlN이라는 질소하고 만나는 금속간 화합물 강하죠. 탄화물처럼 강합니다. 이제 CRN 정도 보시면 되고요. 모리브덴은 약간 애매합니다. MO2N 정도? 이거는 좀 제가 정확히 좀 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제 생각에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질화물을 만드는 거니까요. 이 정도에서 이 금속간 화합물이 질화물, 이제 Fe3C는 탄화물, 이건 질화물이고요. 질화물, 질소와 화합된 물질이고 Fe3C 같은 거 뭡니까? 이건 탄화물이죠. 탄화물, 탄소 화합된 물질, 하여튼 화합하면 강해집니다. 이렇게 해서 그런 물이 들어있으면 좋다는 거죠. 질화처리는 가장 오래전부터 수행되어지고 있는 암모니아 가스에 의한 가스 질화. 암모니아 가스가 NH3죠. 암모니아. 요걸 집어넣어 가지고 수소는 날려버리고 질소 원자만 쓰는 거죠. 질소 원자만 표면에다가 집어넣는 거죠. 예, 암모니아의 가스 질화 처리, 처리온도는 약 510도와 플라즈마를 이용하는 플라즈마 질화 또는 이온 질화라고도 말하고요. 처리 온도는 약 570도가 있습니다만 플라즈마 질화 쪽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플라즈마를 만들어서요. 예, 플러스 마이너스 플라즈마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정기적으로. 또한 염력 질화 처리, 터프트라이드라고 하는데 이 대체 처리로 개발된 가스 연질화라고 하는 방법도, 가스 연질화, 이것은 다 그다지 경하게 되지 않습니다. 연질화니까 질화를 좀 더 적게 하는 거죠. 그것은 500에서 600 정도, HV 정도. 그러나 피로 강도의 향상, 내식성의 향상이 기대되기 때문에 이것으로 시도해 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어떻게 하든지 무변형 경화법에는 페라이트 처리, 결국 질화 처리에 적용을 그려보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얇은 경우 이렇게 질화 처리로서 경화시키는 방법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435 같은 경우에는 크롬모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질화용 강이잖아요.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